여수시의회 송하진 의원이 웅천특별위원회에서 사퇴했습니다. 송 의원은 기자회견을 열고 웅천택지지구 실태파악 조사특별위원회가 제 기능을 다하지 못하고 있다며 사퇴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. 웅천에 초고층 아파트를 짓겠다고 나선 한 건설사를 위해 여수시가 도시계획을 변경해주면서 특혜 의혹이 불거졌는데 특별위원회 차원에서 무엇 하나 밝혀낸 게 없다며 허탈감을 드러냈습니다. 송 의원은 특위는 사퇴하지만 의원 개인 자격으로 웅천 개발 의혹에 대해 명명백백히 밝혀내겠다고 설명했습니다.
그 배후에는 건설업자만 배불리는 여수시의 무리한 도시계획과 불통행정이 있음에도 지금껏 웅천 택지지구 특혜 의혹에 대한 조사는 전무한 실정입니다. 본 의원은 웅천 특위를 사퇴하여 독자적으로 웅천 택지지구의 특혜 의혹을 밝히는 데 모든 역량을 집중하고자 합니다.
여수시가 도시계획을 변경해준 선례가 남자 또 다른 건설사들도 도시계획 변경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 10층 층고 제한이 걸린 부지에 한 건설사가 49층 레지던스 호텔을 짓겠다며 여수시에 입안 제안서를 제출한 겁니다. 시민사회단체는 원칙 없는 행정과 마구잡이식 개발, 그리고 답 없는 특위 활동에 대해 일침을 가했습니다. 이제는 의혹을 해소시킬 의지가 있는 의원으로 특위 재구성을 서둘러야 한다고 말합니다.
웅천 특위를 찬성했던 의원들로 해야 그 사람들이 열심히 일을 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재구성이 되는 것이 옳다고 보여집니다.
웅천지구 특혜 의혹이 일자 어렵게 구성된 특별위원회였지만 제 기능을 다하지 못하고 멈춰서 버린 상황. 웅천지구 개발 특혜 의혹은 제대로 가려지지도 못한 채 시민들의 우려만 키우고 있습니다. 헬로TV뉴스 서경입니다.